자, 모두들 반갑습니다. 어, 지니 인베스트먼트의 강태공 전문가입니다. 자, 금일은 한미반도체 어닝쇼크, 반도체 걱정 말고 더 담아야 뭐한다? 내년에 열 배 이상 수익 납니다. 라는 내용을 가지고서 방송을 좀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자, 방송을 진행하기에 앞서서 늘 말씀드리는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는 어, 너무나 많은 힘이 된다 어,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방송을 좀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늘 말씀드리는 게 제가 뭐 열 배 이상 갑니다, 뭐 다섯 배 이상 갑니다 하면은 못 믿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늘 말씀드린 게 뭐다? 저는 정말 가는 종목들만 좀 소개시켜 드렸다 어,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실질적으로 어제 같은 경우도 보시면 어떻습니까? 자, 어제 같은 경우도 루닛이라는 종목이 급등이 나왔죠. 급등이 나왔는데 이 종목도 여러분들이 분명히 기억을 하셔야 되는 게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최대치가 십삼만 원이죠. 근데 제가 이걸 언제 소개시켜드렸느냐? 작년에 여러분들에게 미국의 바이오 큰손들이 루닛에 꽂혔다라고 하면서 루닛이라는 종목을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몇 배가 올랐다? 열 배 이상 충분히 뭐한다? 상승을 했거든요. 자, 그리고 어제 또 추가적으로 상승했던 종목 중에 무엇이 있냐? 자, 어제 상승한 종목 중에 이제 또 모비스라는 종목이 있어요. 자, 모비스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이 팔천백 원까지 이제 올라간 거 분명히 확인, 확인을 하실 수 있는데, 자, 모비스라는 종목 같은 경우도 어제 어떻게 됐다? 분명하게 제가 이월 십일이죠. 이월 십일에 소개시켜드리고 지금 모비스라는 종목만 본다 하더라도 차트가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모비스라는 종목이 이월달 대비해서 네 배, 다섯 배 오른 것이 우리가 확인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도 정말로 사실 한미반도체 실적이 나쁘게 나와주면서 이런 반도체 업황에 대한 부분들, 뭐 이런 것들 전체적으로 고민하는 분들이 많을 건데, 저는 분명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게 오늘도 여러분들이 잘 매매를 해나간다라고 하면은 반도체 관련되어 있는 모멘텀 저는 분명히 사야 된다라고 해요. 지금 한미반도체의 악재는 악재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열 배 이상 수익이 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는 것들 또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 할 거고요. 그럼 지금 본격적으로 우리가 한번 이 반도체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분명하게 말씀드리는 게 한미반도체를 사라 라는 내용의 방송은 아니에요. 한미반도체 악재가 지금 제가 최근에 지속적으로 말하는 반도체 시장에 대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악재가 아닐 뿐이니, 뿐임을 좀 알려드리는 거지 한미반도체를 매수하라는 방송은 아니니까 어, 좀 오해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자, 지금 우리가 먼저 보고 가면은 이 한미반도체 어제 참 안 좋은 내용의 뉴스가 나와주죠. 어떤 뉴스가 나왔느냐? 자, 삼 분기에 뭐 했다? 영업이익이 이십구억으로서 영업이익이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전년 대비해서 구십일 퍼센트 하락을 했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전년 대비 이 시장, 이 주가가 빠졌다라는 게 중요한 건데, 지금 문제는 뭐냐고 하면은 이 뭐예요? 실적이 구십 퍼센트 지-, 어, 하락하니까 역시나 뭐한다? 시간에 한미반도체라는 종목의 이 주가가 하한가 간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근데 저는 사실 이 한미반도체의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해요. 한미반도체가 이렇게 하한가 간 이유는 최근에 파두, 파두가 또 최악의 실적을 기록하면서 하한가를 찍었죠. 그러니까 파두의 영향으로서 개인들의 투매가 나오는 거라고 생각하지 한미반도체의 악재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왜? 뭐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은 어, 강태공 전문가 저거 한미반도체 개물렸구만 하실 수 있겠지만, 그렇게 생각하시면은 지금 금감원에 바로 전화하시면 됩니다. 저는 한미반도체가 단 한 주도 없어요. 단 한 주도 없고, 다만 이 한미반도체가 악재가 아니다라고 좀 생각하는 이유는 무엇이냐라고 하면은, 자, 우리가 기업의 분석을 먼저 들어가 봅니다. 자, 한미반도체에 대한 실적을 우리가 예상치를 볼 수 있죠. 자, 예상치를 보면 어때요? 이미 이천이십 년도, 이천이십일 년도 쭉 나오고 있어요. 근데 여기 보면 아시겠지만 이천이십 년도와 이십이 년도와 이천이십삼 년도만 볼게요. 어때요? 이미 실적이, 어, 실적이 이미 사분의 일 토막입니다. 예상치가 이미 사분의 일 토막이에요. 이십이 년 대비해가지고 이십일 년 대비해서 이미 실적이 안 좋아요. 안 좋아. 이미 한미반도체라는 기업이 주가가 실적으로만 갈 거였다라고 하면은 뭐한다? 이번 연도에 이런 차트가 나와서는 안 됐다라는 겁니다. 이미 실적이 사분의 일 토막 날 걸 알고 있었는데 지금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 급감했으니까 이게 악재다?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소리고요. 특히나 지금 이제 삼 분기가 이십구억인데 이 일 분기 같은 경우는 이십일억이죠. 이십일억. 근데 일 분기도 보면 아시겠지만, 자, 여러분들 일 분기를 볼게요. 과거 한미반도체 일 분기는 뭐라고 표현을 하느냐? 자, 분명히 일 분기의 영업이익이 몇 퍼센트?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 급감했다고 합니다. 자, 급감했는데도 뭐예요? 오히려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는요, 큰 손들의 러브콜을 받았다고 표현합니다. 왜 러브콜을 받았는가는 제가 뒤에 또 설명을 드릴 거고요. 자, 어쨌든 중요한 거는 실적이랑은 전혀 중요하지 않다라는 거죠. 왜? 실질적으로 큰 손들의 실적을 본 게 아니라 한미반도체의 다른 무언가를 봤겠죠. 어쨌든 이거는 뭐 뒤에 여기도 나와 있지만 에이아이 관련되어 있는 모멘텀이지만 이거 뒤에 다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그래서 한미반도체가 우리가 차트를 보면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느냐. 자, 한미반도체가 어떻게 가는가 봤더니, 자, 실질적으로 영업이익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 찍었던 일 분기가 이때죠. 어떻습니까? 오히려 일 분기에 주가가 하락을 하는 게 아니라 무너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증시는 뭐한다? 아, 증시가 아니죠. 한미반도체는 쭉쭉쭉쭉쭉 나른다라는 거예요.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의 영업이익이 급감했지만 오히려 저가 대비해서 주가는 여섯 배 이상의 상승이 나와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실질적으로 한미반도체는 실적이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겠죠.
그럼 뭐가 중요하냐? 제가 아까 앞에도 얘기했지만 뭐다? 한미반도체는 앞으로 다가올 에이아이의 수혜라는 거예요. 우리가 챗 지피티라든지 에이아이 관련되어 있는 이런 것들이 생, 어, 최근에 굉장히 급격하게 성장하면서 에이아이 반도체에 관련되어 있는 이런 것들의 미래 실적 예상치가 증가하기 시작하죠. 그러니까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 사실상의 이차 전지라고 보시면 돼요. 이차 전지. 이차 전지도 실적이 안 중요해요. 지금 실적이 뭐가 중요해요? 앞으로의 전기차 판매량이라든지 이런 것들과 함께 미래 실적에 대한 가치로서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는 건데 사실상의 실적도 아닙니다. 그냥 테마입니다. 테마. 시장에서는 뭐라고 이야기해요? 이차 전지주들의 실적이 지금 너무 과하다. 예상 실적 대비해서 주가의 괴리율은 너무 크다라고 얘기하지만 이차 전지들은 쭉쭉쭉 올라갔죠. 그러니까 한미반도체도 그런 겁니다. 에이아이 관련되어 있는 수혜고 에이아이 관련되어 있는 모멘텀이지 실적 모멘텀이 아니라는 거예요. 실적은 앞, 지금 이번 연도가 안 좋을 거는 뭐예요? 누구나 다 알았어요. 왜? 최근에 반도체, 우리가 코로나 이후에 이제 금리 인상과 이제 경기 침체 이런 것들, 인플레이션들과 함께 굉장히 많이 무너졌던 게 제약 반도체거든요. 그러니까 뭐뭐 반도체 그냥 다 무너졌습니다. 반도체 실적 그냥 싸그리 박살났어요. 그럼에도 지금 한미 반도체는 올라갔던 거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면은 오히려 에이아이 수혜 관련된 이런 쪽을 봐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특히나 지금 이제 보면은 최근에 공매도가 금지가 됐잖아요. 자, 공매도가 금지가 됐는데도 뭐 한다? 외국인은 뭐 했어요? 한미 반도체를 샀다라는 거예요. 자, 국내 증시에서 외국인 투자자들은 이차 전지주를 팔고 삼성전자와 한미반도체 등 반도체주를 담은 것으로 확인이 된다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미 외국인은, 아까 외국인들도 이런 예상 실적을 몰랐겠느냐? 알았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몰라요? 기업 보고서, 기업 분석만 들어가 봐도 예상 실적, 분기별 예상 실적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데, 근데 외국인들은 한미반도체를 샀다? 즉 무슨 말이냐? 이 한미반도체의 실적을 보는 게 아니라 아까 얘기했던 에이아이를 통한 미래 가치를, 미래 실적만 본다라는 거죠. 미래 실적만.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뿐만 아니라 뭐예요? 최대 주주도 뭐한다? 장래에 지속적인 매수를 한다라는 거예요. 생각해봐요. 외국인은 실적 그래 백 번 때려 죽여도 모를 수 있다 생각합시다. 최대 주주가 모르겠냐고. 안다라는 겁니다. 실적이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 급감할 걸 알면서도 매도할 만큼 앞으로의 시장에선 뭐다? 반도체 업황의 반등과 이 에이아이 반도체, 에이아이 시장의 미래 가치는 월등하게 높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한미반도체의 뭐예요? 실적이 나쁘게 나왔다. 이거는 전혀 문제가 되는 게 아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실질적으로 실적 여러분들 알다시피 제가 아까 했지만 코로나 이후에 반도체 업종들 실적 다 빠그리 무너졌잖아요. 근데 지금 실적 뭐합니까? 반도체들 이제 어, 한파 이제 벗어났다라고 하면서 삼성전자도 이제 실적 전환 나오기 시작하고요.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실적 전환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반도체 업종들 다 실적 나오기 시작해요. 이번 연도에 실적 안 좋았던 건 당연한 거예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한다? 지금 한 반도체 해빙기 시작됐냐고 이야기하면서 티에스엠씨 같은 경우도 역대급 매출을 올렸다라고 하는데 앞으로 반도체는 실적이 안 좋은 건 예상을 했던 거고 나와줄 실적, 예상 실적, 좋아질 실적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면은 지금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 보세요. 한미반도체가 당장에 내년에는 또 예상 실적이 몇 배, 지금 이번 연도에 네 배입니다. 네 배. 그럼 내년에 주가가 또 네 배나 오르냐고. 아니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한미반도체는 실적을 가지고서 사는 거 아니다. 이거 명심하셔야 돼요. 실적 가지고 어떻게 사요? 절대 사는 거 아니고. 자, 그럼에도 제가 이 한미반도체 악재는 아니다라고 이야기하면서도 여러분들에게 어 매수는 하지 마세요라고 이야기한 게 뭐냐? 보유자의 영역이라 얘기한 게 뭐냐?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미반도체가 어떻습니까? 자, 최저가 삼백육십입니다. 최고가 육천, 아, 육만 칠천구백이요. 이백 배가 올랐어요. 이백 배. 자, 이백 배가 오른 종목은 보유자의 영역이지 이거를 사라라고 이야기한다. 이거는 딱 두 가지 분류 있습니다. 일, 첫 번째 뭐냐? 미친놈입니다. 미친놈. 그냥 주식의 주자도 모르는 미친놈이구나. 자, 두 번째 뭐야? 설거지 시키는 거. 어? 여러분들이 뭐 혼자 매수한다. 그거는 미친놈이 아니에요. 내가 뭐 매수하는, 공부하고 매수하겠다. 그게 왜 미친놈이에요? 내가 공부해봤더니 이거 괜찮은 것 같아서 여러분들에게 매수를 시킨다. 그게 미친놈이에요. 매수하라고 강요하는 전문가가 있다고 하면은 어, 미친놈이구나 생각하고 그냥 나오시면 됩니다. 자, 어쨌든 그렇기 때문에 이백 배 이상 오른 이 한미반도체를 사라. 이거는 절대 추천을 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한미반도체가 나쁘다가 아니라 소개를 못 시켜드리는 거고, 자, 그럼에도 지금 이 방송을 통해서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건 뭡니까? 앞으로 반도체는 살아날 일만 남았고 실적에 대한 모멘텀만 남았고 어, 증가만 할 것이고, 한미반도체의 악재가 이게 악재가 아니기 때문에 반도체 찬물 끼얹을 것도 없고, 그럼 우리는 뭐 봐야 된다? 반도체를 봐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죠. 한미반도체 말고 더 괜찮은 오르지 않은 모멘텀의 종목을 한번 찾아보자라는 거죠. 실질적으로 반도체 업황을 봤을 때 어제 같은 경우 보면은 어떻습니까? 자, 어제 뉴욕 증시가 오랜만에 나스닥이 또 이 퍼센트 이상 급등하면서 많이 상승을 해줬어요. 근데 속보로 나오는 게 뭡니까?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사 퍼센트 이상 급등했다고 합니다. 그 말은 즉 뭐다? 어제 뉴욕 증시를 견인했던 건 반도체 업종들과 반도체 지수들이 뉴욕 증시를 견인했다라는 건데, 그럼 반도체 업종들이 왜 하필이면 어제 타이밍에 이런 모멘텀이 나오는가? 왜 하필이면 어제 타이밍에 이런 매수 관련되는 수급이 들어오는가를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제가 어제도 얘기했죠. 지금 당장 반도체가 또 나와줄 게 뭐 있다. 내년에도 좋지만 당장 다음 주에 우리가 기대되는 게 뭐가 있다고요?
미중 관계 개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제 정상회담을 십오 일에 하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늘 얘기했지만 미국 같은 경우는 요구해야 될 게 많습니다. 전쟁에 대한 부분도 요구를 해야 되고, 이제 뭐 여기 뭐 북핵, 그러니까 대북 제재도 얘기해야 되고, 뭐 채권 관련되어 있는 이야기도 해야 되고, 뭐 굉장히 미국은 신경 쓸 게 많아요. 근데 중국은 뭡니까? Only one, 단 하나만 해주면 돼요. 그 단 하나가 뭐다? 여기 나와 있죠. 반도체, 에이아이 등 미국의 제재 완화. 미국은 그냥 중국이 조금 더 해줘야 될 게 여러 개라고 하면은 중국은 어, 다 해줄 수 있어. 다, 단 하나만 해놔라. 해라. 뭐? 반도체란 거, 반도체. 반도체 제재를 완화해라. 그러니까 지금 미중이 십오 일에 정상회담이 나왔을 때 긍정적인 방향으로 흘러갔다라는 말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십중팔구 뭐다? 반도체에 대한 제재 완화가 따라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앞으로의 반도체 관련되어 있는 시장의 모멘텀이 지속적으로 살아나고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서 우리가 사실 반도체 업황의 개선도 있겠지만 이런 제재 완화라든지 전체적인 분위기에 따른 반도체 관련 수혜주도 우리가 예상해 볼 수 있기 때문에 뭘 해야 된다? 반도체 관련 모멘텀의 수혜주들을 우리가 좀 눈여겨봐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 제가 우리나라는 반도체 이야기만 늘 얘기했지만 딱 하나만 보면 된다 했죠. 뭘 보면 되느냐? 삼성전자. 다른 거 안 봐도 돼요. 삼성전자만 보면 됩니다. 우리나라는 삼성전자가 뭘 하느냐? 레인보우 로보틱스 보세요. 어, 로봇주들 보세요. 삼성전자가 어디에 투자하냐? 삼성전자가 뭐 메모리 반도체, 무슨 반도체, 소부장에 뭐 삼백조 투자, 뭐 투자 이야기 나올 때마다 관련 반도체 모멘텀의 종목들이 올라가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해야 되는 건 뭐다? 삼성전자만 보면 돼요. 그럼 지금 삼성전자가 과연 어디에 집중적인 투자를 하느냐를 봤을 때 제가 어제도 얘기했죠. 뭐 한다? 삼성전자가 지금 승부수를 걸고 있는 것. 내년의 미래 승부수는 에이아이폰이라는 거예요. 이제 스마트폰이 아니라 스마트폰에서 뭐로 넘어간다? 에이아이폰으로 넘어가는 시대가 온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에이아이폰에 대한 부분을 좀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 에이아이폰으로 좀 본다고 하면은 지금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예요? 진짜로 내년부터는 이제 경쟁입니다. 경쟁. 스마트폰이라든지 피씨 등 뭐 한다? 에이아이 장착의 속도를 낸다라고 하는데 이 에이아이 장착이라는 게 다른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도 최근에 알겠지만 뭐가 이 강력하게 부각이 되었느냐? 바로 생성형 에이아이. 그러니까 지금 시장에서는 스마트폰 속에서 생성형 에이아이 탑재 경쟁이 시작이 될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부터 뭐합니까? 생성형 에이아이 관련되어 있는 모멘텀을 우리가 좀 눈여겨봐야겠죠. 그래서 눈여겨봐야 되고, 이 생성형 에이아이 같은 경우도 제가 이 열 배를 이야기할 수 있는 게 뭐냐고 하면은 이 시장의 규모를 봤을 때 어떻습니까? 자, 더 스마트하게 폰으로 들어가는 생성형 에이아이. 자, 세계 모바일 인공지능 시장 규모 전망이라고 하는데 뭐 한다? 자, 이천이십 년도가 팔십오억 달러입니다. 약. 자, 이천삼십 년도 얼마? 팔백사십팔억 달러로 약 얼마? 열 배 이상의 시장 규모가 성장을 하죠. 그럼 우리가 이 과정에서 뭐 할 수 있다? 열 배 이상의 실적 모멘텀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뭐 해야 된다? 우리는 생성형 에이아이 관련되어 있는 모멘텀을 우리가 눈여겨봐야 된다라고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 생성형 에이아이 관련해가지고 그럼 우리가 무엇을 볼 것이냐? 그 관련 수혜주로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종목이 뭐가 있다? 바로 모델 솔루션이라는 종목이 있어요. 모델 솔루션은 자, 과거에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삼성전자가 자체 생성형 에이아이 개발 발표한다라고 하면서 이 생성형 에이아이로 함께 삼성전자와 엮였던 기업이 모델 솔루션입니다. 그래서 이런 반도체 관련되어 있는 부분에서도 모델 솔루션 한번 눈여겨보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이게 아니라 하더라도 모델 솔루션 재밌는 게 이게 공모가죠, 공모가. 이거는 기억해요. 제가 이 기법 중에 하나라고 얘기했는데 공모가 대비해서 일 년 뒤에 봤을 때 공모가 대비해서 주가가 이 공모가 아래에서 놀고 있다. 그럼 기간에 대한 장담은 못하지만 공모가까지는 반드시 뭐한다? 위로 한 번은 올려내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 어, 생각으로 봤을 때 공모가까지의 추가적인 상방 기대라고 좀 생각해 주시면 좋고요. 자, 그래서 보면은 차트적으로 봤을 때 지금 공모가가 이만 칠천 원인데 현재 주가는 만 칠천오백 원이에요. 어, 그래서 지금 차트가 좀 잘리니까 잠시만 어, 얼굴을 좀 내릴게요. 얼굴을 내리고, 자, 보면은 그래서 지금 이렇게 저항, 저항, 저항 맞고 있죠. 근데 이런 식으로 이제 연결이 되면은 여기서 이제 조만간 뭐가 나올 수 있다. 이 삼각수렴대에서 물량을 모아가고 돌파를 하면서 뭐 할 수 있다. 이만 칠천오백 원 공모가까지 주가를 끌어올릴 확률도 굉장히 높다. 그래서 공모가까지 끌어올리고 난다라고 하면 정말 반도체 관련되어 있는 업종들, 반도체 관련되어 있는 시장이 상승한다라고 하면, 살아난다라고 하면 관련주들의 강한 상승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모델 솔루션이라는 종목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그리고 늘 말씀드리다시피 시황적인 부분에서의 종목 속에는 당연히 올라가는 데 있어서 시간이 좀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어떻게 모델, 어, 어떻게 소개시켜드리자마자 한 달 만에 백 퍼센트, 한 달 만에 이백 퍼센트 가겠어요. 그러니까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나는 이런 시간을 투자하기 싫어요. 나는 단타를 좋아해요 하시는 분들은 뭐 해달라? 자, 영상의 하단에 보시면요. 제가 이런 식으로 링크를 남겨놓고 있어요. 백 퍼센트 무료 실시간 단타 참여하기죠. 링크를 들어오시면은 간단합니다. 들어오기만 하면 돼요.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제가 뭐 해놓느냐? 이 텔레그램 방에 링크가 있어요. 그럼 십일월 구일 같은 경우는 이제 거의 종가죠. 두 시 넘어서 뭐하라? 메가터치를 오천칠백 원 이하 매수하시라. 오천칠백 원 이하 여기서 우리가 두 시 이후에 매수를 할 수 있었죠.
자, 매수를 하고 십일월 십일에 뭐합니까? 바로 오천구백칠십 원 이상 차익 노릴게요 하면서 장초, 어, 어제 장 시작하자마자 냅다 팔아버리죠. 냅다 팔아버리면서 우리가 이번 주 월요일엔 수익을 못 보긴 했지만 이번 주 이렇게 백 퍼센트 무료로 더미동이라든지 아미노로직스라든지 에이디엠코리아, 이노시뮬레이션, 메가터치 이렇게 백 퍼센트 무료로 수익을 챙겨갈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뭐한다? 이런 식으로 매매 수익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손절도 기록해요. 손절이 없을 수는 없습니다. 그래도 손절을 보게 된다라고 하면 더 큰 수익으로 복수를 한다라는 것도 참고하면 좋고요. 어쨌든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백 퍼센트 무료, 무료로 매매 리딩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텔레그램 방으로 들어오시면은 백 퍼센트 무료 링크 클릭하시면 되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지니인베스트먼트의 강태공 전문가였고요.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는 어, 너무나 많은 힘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자, 모두들 안녕!